네, 자유파 국민 여러분, 국민의힘 책임당원입니다. 우리가 이겼습니다. 장동혁 대표 체제가 출범하면서 우리 자유파가 국민의힘이 거듭나고 더 강력하게 투쟁할 수 있는 기반이 만들어졌습니다. 장동혁 후보와 함께 지도부를 구성할 신동욱, 김민수, 그리고 양향자, 김재원, 그리고 우재준, 부분적으로는 양에 차지 않는 부분도 있지만 그러나 당대표 장동혁을 만드는데 여러분들이 정말 고생하셨어요. 그리고 마침내 우리 자유파가 오랜 그 죽음의 덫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단초가 만들어졌습니다. 정말 고생들 많이 하셨고요. 그리고 이 작은 승리를 종북주사파 개딸 권력을 몰아내는 더 큰 승리로 향해 나갑시다. 고맙습니다.